예, 안녕하세요. 어, 잘 지내셨죠? 어, 제가 요즘 이제 열한 시간씩 근무를 하니까 어, 영상 올리는 횟수가 <laughs> 그전보다는 조금 빈도수가 덜해지긴 했는데, 아, 너무, 너무 하루하루가 바빠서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고요. 저도 너무 바빠서 그러는 거니까 좀, 어, 좀 봐주시고요. 그 오늘 주제는 제가 어, 어, 어디 장소에서 어, 뭐 이 임신 임산부들한테는 이런 이런 영양제들이 필요하다 막 말을 하고 있는데 어떤 여자분이 옆에서 열심히 적고 계셔가지고 아, 그거 적지 말고 제가 이걸 어, 영상으로 제작할 테니까 그냥 요거를 보시라 해서 이 주제를 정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열심히 그분 열심히 보시길 바래요. 그분 때문에 한 거니까. 자, 서른네 번째 주제고요. 임신 전, 그리고 임신 기간 중, 그리고 출산 후 챙겨야 할 영양제들, 이걸 서른네 번째 주제로 했고요. 어, 뭐 시작하기 전에 약사 파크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서른네 번째 뭐 임산부 영양제 요거에 대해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기간별로 이제 산모와 태아에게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는지를 좀 간략하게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임신 준비 기간은 보통은 어 길게는 육 개월 전부터 또는 짧게는 어 삼 개월 전부터를 지칭을 하고요. 그래서 하실 수 있으면은 뭐 육, 육 개월 전부터 준비를 하시는 게 더 좋겠죠. 근데 요거 오타가 났네요. 그래서 하실 수 있으면은 육, 어, 육 개월 전부터, 짧게는 삼 개월 전부터 어, 태아에게 좋은 환경을 어, 만들어 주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간에 어느 정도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태아의 성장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그 태아가 태어난 다음에도 그 아이의 평생 건강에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 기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아기는 엄마 혼자서 만드는 건 아니죠. 아빠랑 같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엄마의 건강뿐만 아니라 또 아빠의 건강도, 아빠의 건강도 아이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쳐요. 그러니까 그것을 기억을 해 주시길 바래요. 아이는 엄마 혼자 만드는 게 아니가 아니고 아빠랑 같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이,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 기간에는 아빠가 되시는 분들도 이제 금주를 하시고 금연을 하고 이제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고 건강하고 바른 생활과 또 좋은 영양 섭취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기간에 어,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태아에게 또 그 다음에 그 태아가 태어난 다음에 어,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철저한 준비가 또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가 이제 임신 초기인데요. 뭐 기준들마다는 다르겠지만 저는 일 주에서 십사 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조심해야 하고 또 많은 영양분들과 또 주의가 필요한 기간이죠. 그래서 이때 가장 입덧이 심하고 이제 가슴의 변화가 또 생기고 또 피로감, 뭐 또는 감정 변화, 식욕의 변화, 또 소변의 횟수, 그 다음에 뭐 현기증, 이때가 가장 예민하고 조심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임산부들에게 가장 많이 이런 변화들이 생기는 기간이고요. 그리고 태아한테는 태-, 그 이 기간에 태아가 이제 주요 이제 신체 기관들이 형성이 되고 그때부터는 심장도 뛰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심장이 뛰기 시작하고 손가락과 발가락이 이제 형성이 되고 손톱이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목구비가 형성이 되고, 그래서 기본적인 많은 것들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초기에 이제 마지막쯤인 한 십이 주쯤부터는 이제 외부 생식기와 이제 태아의 성별이 이제 결정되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임산부들에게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이고 또 태-, 태아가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생성이 시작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죠. 그 다음에가 이제 임신 중기죠. 그래서 대략적으로는 십오 주에서 이십팔 주의 기간이고요. 그때부터는 이제 입덧, 뭐 가슴 통증, 그리고 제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피로감 같은 증상이 완화가 되는 기간이고요. 그 다음에 하지만 이때는 이제 요통이나 이제 경련이나 발에 특히 제일 흔한 게 이제 바-, 발의 부종이나 하지정맥류 등인데 이게 느껴질 수 있는 기간이에요. 또 가끔은 이제 중기에는 잇몸이 또 약화가 되기도 하는 기간이고요. 그래서 또 그리고 이제 때때로 가슴이나 복부 부분이, 복부 부분이 막 가렵기도 하는 또 기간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정상적이고 자연적인 현상들이니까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기 기간부터는 이제 가장 식욕이 왕성해지고 증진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많이 드셔야 되는 시기고, 또 아빠들은 열심히 엄마들, 엄마와 또 아이를 위해서 맛있는 걸 많이 사주셔야 되는 기간이죠.
그리고 이제 태아는 그때부터는 이제 이목구비가 더 뚜렷해지는 시기고요. 뼈가 더 단단해지는 시기고, 이제 근육이 그때부터 이제 발달이 시작이 되고, 폐 기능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고, 어, 이 기간에는 주로 이제 폐, 태아의 이제 움직임을 느낄 수 있는 기간이죠. 그래서 이 기간에 또 요런 변화들이 있다는 거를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임신 말기죠. 말기는 보통 이십구 주차부터 출산을 하고 또 더 늦어질 수도 있고 조금 더 빨라질 수도 있지만, 이때부터는 산소 공급이 태아에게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임, 산모의 이제, 어, 호흡이 가빠지기도 하고, 또 태아가 이제 성장이 많이 돼 있는 때이기 때문에 통증과 압박감이 또 느껴지는 시기이고, 그 또 그 압박감 때문에 소변의 횟수가 또 상승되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리고 태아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태아의 이제 근육과 지방 세포들이 신체 기관들을 이제 감싸기 시작을 해요. 또 그, 그 신체 기관들의 이제 주위에서 있는 피부가 두툼해지고, 이때부터는 태아는 빛을 감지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제 기간별로 보면은 한 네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임신 준비 기간, 그다음에 임신 초기, 그다음에 임신 중기, 그다음에 임신 말기. 그래서 기간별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고 어떤 변화가 태아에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림으로 보면은 처음에는 요런 모양이다가 점점 태아가 계속 성장해 나가는 거죠. 뱃속에서 엄마의 탯줄을 통해서 영양분을 어, 이제 받으면서 자라기 때문에 이제 영양 섭취랑 이제 필요한 적절한 영양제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기간별로 필요한 임산부에게 필요한 영양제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첫 번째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엽산이죠. 엽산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태아의 척추, 뇌의 정상적인 성장에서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태아의 이제 신경관에 문제가 생기거나 결손이 되는 거에 예방을 위해서 굉장히 필수적인 영양소니까 꼭 드셔야 되죠. 그리고 남편분들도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튼튼한 어, 정자의 생성을 위해서 이제 임신 전에, 임신 전에부터 엽산을 섭취를 하는 건데, 그때는 남편분들도 이제 드셔야 되고, 뭐 가끔 뭐 마케팅으로 남자 엽산, 남자 엽산 하는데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부부가 똑같은 엽산 섭취하시면 되고요. 섭취 기간은 최대 임신 육, 준비 기간, 그러니까 육, 임신 육 개월 전 또는 적어도 한 삼 개월 전부터 하실 수 있으면 육 개월 전부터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어, 계속 임신 기간 동안에 드시다가 어, 임신 기간에 드시다가 임신하신 다음에 임신 기간 중에 최대 오 개월까지 매일매일 섭취하시는 게 필요하세요. 그러니까 임신 준비하는 기간, 그러니까 임신 전 육 개월 전 또는 임신 전 삼 개월 전부터 어, 엄마 아빠가 같이 섭취를 시작을 한 다음에 임신 후에는 이제 엄마가 어, 대략 오 개월까지 매일 섭취하시면 되고요. 크게 어떤 위장 장애가 없다면 공복 섭취가 흡수율의 측면에서 좋으니까 공복 섭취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철분이에요. 철분. 철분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태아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방식이 이 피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철분은 피를 생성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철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임산부의 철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철분이 만약에 충분하지 않으면은 태아에게도 충분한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임산부가, 그러니까 엄마가 임신 기간에 굉장히 많은 피로감을 느끼게 되니까 이때는 충분한 섭-, 철분 섭취가 중요하죠. 그래서 충분한, 충분한 철분 섭취를 해주시고요. 요것도 섭취 기간은 한 임신 한 삼 개월 전부터 뭐 육 개월 전부터 시작을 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임신 기간 쭉 섭취를 해주시고 출산 후에도 임신 기간 중엔 당연히 다 드셔야 되고 출산 후에도 삼 개월 정도 더 섭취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임신 기간 중에 엄마들은 아이한테 많은 영양분을 피해 형태로 주기 때문에 어, 이 출산 후에도 삼 개월 정도 더 드셔야 어, 엄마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병원에서 처방으로도 철분제가 나오긴 하는데 요거는 좀 위장 장애가 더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가능하시면 위장 장애를 낮추고 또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페리틴, 그러니까 철 단백질 형태를 섭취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함량이 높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만 섭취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섭취 타이밍은 식사 시간 한 삼십 분 전에 섭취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것들과 충돌이 좀 철분은 일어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른 것들하고는 좀 다른 시간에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그러니까 다른 거를 뭐 아침에 드셨다고 하면 철분은 뭐 점심이나 저녁 식사 전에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식사 삼십 분 전에 하라는 거는 공복에 가장 흡수율이 많기 때문인데 그래도 식사는 삼십 분 후에는 꼭 하시기를 추천해 드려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지만 다른 영양제와 함께 복용하지 말고 단독 섭취 다른 약들하고 이제 충돌이 있기 때문에 어, 단독 섭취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이 이제 유산균이에요. 유산균. 이 유산균은 임신기간 중에는 변비가 많죠. 그게 왜냐하면 장의 운동이 이제 저하되고 또 입덧으로 이제 수분 섭취가 부족해져서 어, 엄마들한테 이제 변비가 빈번하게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것도 되게 좋, 개선하는 거에도 유산균이 필요하지만, 이 태아가 이제 출산하는, 출산하는 과정에서 엄마의 균을 이렇게 물려받는 과정이 있어요. 그때 엄마에게 유익한 균, 그러니까 유익균이 많아야 아기가 처음에 그 균을 이렇게 샤워를 한다고 하죠. 그래서 균 샤워를 하기 때문에, 균 샤워를 하기 때문에 아기의 건강한 면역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유산균을 드셔서 유익한 균을 많이 늘려주셔야 도움이 되고요. 투입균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큰 의미가 없고 보장균수, 그러니까 씨에프유라고 돼 있는 단위로 된 숫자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보장균수 뭐 백억 마리 이상을 드시고 분말보다는 장에 잘 도달할 수 있는 캡슐 형태를 추천해 드려요. 섭취 기간은 역시 마찬가지로 어, 임신 준비 기간부터, 그러니까 임신 전 육 개월부터 또는 적어도 삼 개월 전부터, 삼 개월, 임신 전 삼 개월부터 섭취를 시작하셔서 임신 기간 꾸준히 섭취하시고 출산 후에도 어, 적어도 한 삼 개월 정도를 추가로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려요. 왜냐하면 어, 그 임신 후엔 또 역시 변비가 또 생길 수가 있고, 또 엄, 그, 그 다음에 어, 어떤 장 운동의 다시 개선을 위해서는 출산 후에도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유산균을 좀 섭취해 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 다음이 이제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 뭐 굉장히 중요하죠. 비타민 D는 이전 영상에서도 다루, 다뤘지만 태아의 뼈 발달과 그다음에 근골격의 발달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거는 많이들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두뇌, 태아의 두뇌 발달에도 중요해요. 그래서 어, 비타민 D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태아가 이제 태어나서 나중에 당뇨의 확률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어, 충분한 임신 기간에 이제 비타민 D를 섭취하지 않는 경우와 이제 섭취한 경우를 비교해 봤더니 당뇨병의 확률이 상대적으로 상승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만 확률이 더 상승합니다. 그리고 산모 후, 산모한테도 출산 후에는 아기한테 많은 영양분을 주고 또 이제 뭐 태아를 뱃속에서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무게감 때문에 이제 뼈가 굉장히 중요한데, 골다공증의 예방의 측면에서도 중요하지만 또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임신, 임신성 당뇨 예방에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비타민 D는 임신 중독증이죠. 그래서 경련이나 이제 발작을 가끔 일으킬 수가 있는 건, 있는 건데, 그런 임신 중독증과 조산의 위험 예방에서도 비타민 D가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비타민 D가 또 부족하면은 이제 출산할 때 통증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비타민 D가 또 부족하면 임신의 확률이 상대적으로 저하가 돼요. 그러니까 임신 기간에 임신을 이제 출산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비타민 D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디 투 형태가 아니고 디 쓰리 형태를 섭취를 하셔야 체내 흡수율이 좋고요. 그러니까 뭐 디 투를 뭐 자연 비타민 D 뭐 이렇게 마케팅으로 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니까 디 쓰리로 섭취하셔야 되고요. 임산부들은 일반인들보다는 혈액 내 정상 수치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니까 고함량으로 드셔야 돼요. 그래서 섭취 기간은 역시 마찬가지로 임신, 어, 하시기 육 개월 전 또는 최소 또 역시 삼 개월 전부터 섭취를 시작하셔야 되고요. 이왕이면 고함량으로 오천 아이유 함량으로, 어, 식사 직후 하루 일 회를 섭취를 하시고, 그다음 임신 후에도 초기인 한 십사 주까지도 계속 오천 아이유로 섭취하시다가 그 이후에는 가장 중요한 그 민감한 시기가 지나간 그 이후에는 삼천 아이유로 감소시켜서 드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처음 임신 준비 기간에, 그러니까 출, 어, 임신 한 삼, 육 개월 전 또는 삼 개월 전부터 오천 아이유를 꾸준히 섭취하시다가 초기 십사 주까지 오천 아이유를 쭉 섭취하시다가 그 이후에는 삼천 아이유 정도로 줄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출산 후에도 삼천 아이유는 꾸준히 드시길 추천해 드려요. 왜냐면, 어, 엄마들의 또 골다공증 예방에도 굉장히 비타민 D가 중요하기 때문에 출산 후에도 꾸준히 드셔야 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비타민 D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어, 태아한테도 중요하지만 그 태어날 아이한테도 또 되게 중요하고 산모한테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이 이제 네, 네, 어, 알티지 오메가쓰리인데요. 이 <clears throat> 알티지 오메가쓰리에는 태아의 이제 두뇌 발달에 중요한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오메가쓰리 말고요, 알티지 오메가쓰리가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상대적으로 더 많기 때문에 알티지 오메가쓰리로 드시고요. 초기 임신 기간까지 충분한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드셔야 나중에 태아의 그, 그 지금 현재 그 태아의 두뇌 발달에도 중요하고 태어날 아기한테도 어, 두뇌 발달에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어렸을 때 오메가쓰리를 많이 많이 먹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중에 그때가 가장 태어나서도 두뇌 발달이 되게 중요한 때니까요. 하지만 캡슐이 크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니까 그건 못 삼키니까 액체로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액체는 그 레몬 향하고 라임 향이 나서 제가 이전에 많이 소개시켜 드리긴 했는데, 그걸 어렸을 때 많이 먹이시는 게 아이의 이제 두뇌 발달에도 되게 중요하고요. 태아한테도 당연히 훨씬 중요하고요. 그래서 섭취 기간은 최대 임신 육 개월 전부터 드시기 시작을 하셔서 최소 또 또는 또 최소 이, 어, 임신 삼 개월 전부터 섭취를 시작하셔서 임신하신 다음에는 요거는 오 개월까지만 드시면 되세요. 그래서 딱 오 개월까지만 드시고 하루에 하실 수 있으면 두 개씩, 그래야 디에이치에이 양이 충분히 이제 아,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요. 이것도 역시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최고의 흡수율을 위해서는 식사 직후에 섭취하시는 거를 어, 강력히 추천해 드리고요. 그래서 알티지 오메가쓰리는 태아의 두뇌 발달에 굉장히 중요하니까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그 다음에 이게 마그, 마, 마지막인데요. 이 마그네슘이죠. 마그네슘 뭐 건강기능식품도 있는데 이왕이면 일반 의약품으로 드세요. 제발 일반 의약품으로 드세요. 그 마그네슘은 임산부에게 이제 배 뭉침이 있죠. 가끔 배 뭉침의 예방과 어, 개선에 어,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임신 중독증의 예방에서도 마그네슘은 그 역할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미네랄이고요. 또 마그네슘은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칼슘의 부작용을 막아주고 혈액 내에 있는 칼슘을 이제 뼈로 이동시켜주기 때문에 태아의 이제 뼈 성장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것도 역시 임산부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중요해요. 그래서 비타민 D랑 함께 마그네슘도 같이 드시고, 이왕이면 같이 섞인 거 말고 단독 제제로 드세요. 그래야지 함량이 충분하니까. 그리고 마그네슘은 출산 후에 어, 많이들 어, 겪고 계시는 산후 우울증의 예방과 개선에도 어, 필요하고 개선을 시켜준다는 것들이 있으니까 꼭 마그네슘은 어, 임신 기간에는 꼭 섭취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것도 섭취 기간은 최대 뭐 임신하시기 육 개월 전 또는 최소 임신 삼 개월 전부터 섭취를 시작을 하셔서요. 쭉 계속 섭취를 하시다가 출산 후 삼 개월까지도 섭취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엄마의 또 골다공증 예방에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식사 후 하루에 두 번, 한 개씩 두 번 섭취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임산부 영양제에 대해서 했는데요. 첫 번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엽산, 엽산 중요하고, 엽산은 어, 임신, 어, 준, 임신하시기 육 개월 전 또는 삼 개월 전부터 엄마 아빠가 함께 드시기 시작한 다음에 임신 후에는, 어, 엄마는, 어, 대략 한 오 개월까지 매일 섭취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고, 철분은 어, 엄마가 아이한테 주는 영양분의 형태가 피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철분이 중요하고요. 어, 섭취 기간은 역시 임신 삼 개월 전부터 시작을 하셔서, 어, 임신 기간 쭉 섭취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출산 후에도 삼 개월 정도 섭취해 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 드려요. 그리고 뭐 철단백질 형태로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위장장애가 좀 적고 흡수율이 더 좋아요. 그래서 식사 시간 한 삼십 분 전에 복용하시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다른 영양제와 함께 복용하지 마시고 다른 식간에 드셔서 단독으로 섭취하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다음에 유산균, 유산균은 공복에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은데 공복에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어, 아이의 면역을 형성하는데 엄마가 얼마나 유익한 균이 어, 많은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유산균 꼭 드시고, 이것도 역시 임신하시기 육 개월 전 또는 삼 개월 전부터 시작을 하셔서 임신기간 꾸준히 드시고 출산 후에도 삼 개월 추가로 더 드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D, 비타민 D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비타민 D도, 어, 꼭 섭취를 하시고요. 임-, 최대 이것도 역시 임신하시기 육 개월 전, 최소 임신하시기 삼 개월 전부터 오천 아이유로 시작을 하시다가, 뭐 오천 아이유를 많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제 생각에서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오천 아이유를 처음에 초기에는 드셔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일반인의 혈액 내 비타민 D 함량보다 임산부들은 훨씬 더 높아야 돼요. 그래서 오천 아이유를 초, 초기 전부터 임신 준비, 임신하시기 전부터 쭉 드시다가 초기까지는 오천 아이유로 드시는 게 장점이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십사 주 이후부터는 삼천 아이유로 감소시키시면 되고, 쭉 드시다가 출산 후에까지, 출산 후 삼 개월까지도 삼천 아이유로 계속 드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역시 식사 직후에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알티지 오메가쓰리, 다시 말씀드리지만 태아의 두뇌 발달에도 중요하고, 나중에 아기가 태어나서도 이제 뭐 이렇게 삼킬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오메가쓰리 진짜 많이 먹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태-, 그 아이의 두뇌 성장에도. 그래서 이것도 역시 임신한 최소 육, 어, 최소 삼 개월 전 또는 최대 삼 개월 전부터 시작을 하셔서, 어, 임신하신 다음에는 오 개월까지만 드시면 되세요.
그리고 하루에 두 개씩 식사 직후에 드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그네슘, 또 임산부한테 배뭉침의 예방과 임신 중독증의 예방에도 중요하지만 산후 우울증의 예방과 개선에도 중요하고, 어, 그 혈액 내 칼슘을, 어, 그 칼슘을 조절해주는 어, 미네랄이기 때문에 태아의 뼈 성장하고 임산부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최대 임신하시기 육 개월 전 또는 최소 임신 삼 개월 전부터 섭취하셔서 쭉 드시다가 어, 출산 후 삼 개월까지도 추가로 더 섭취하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하루에 두 번 한 개씩 섭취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했고요. 어, 뭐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질문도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좀 많이 바빠졌지만 그래도 놓지 않으려고 노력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